그래도 맥스님 실력이 있으니까 그 제동님이 단독 임무를 맡기시잖아요.
일단 저희 장비부터 먼저 하고 교란기를 먼저 해결하고 이제 여기쯤 불러야 될 겁니다.
아, 이걸
얘 위에는 안 불려지고.
아 그래?
우에 왜, 왜, 이거 공타로 안 돼요. 저 공타로 안 돼.
안 돼요?
저 최소 오백.
아, 이런 미친. 아, 사이보그전은 제대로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아, 그럴 수도 있죠. 저도 초반에 많이 던졌어요.
저 고치보다 안 뒤지는구나.
자, 튑시다.
저기에 일회용 던져두고 그 다음에 보목하고 내려와서 또 하면 되겠네. 야우, 너무 깔끔했다.
그러게요. 그럼 여기 좀 처리하고 계세요. 저는 저쪽에 그 캐논 포탑 쪽에 지금 여기서 여기서 지금 딱 캐논 뒤통수가 보이거든요. 저도 총소리가 안 들려요. 미치겠다.
초록핑으로 하면 센 편이에요.
예, 이쪽에 그 고구마 그거 저거나 어디선가.
어, 전,
사 층 있고, 사 층 있고.
예.
어, 전차 너무 무서운데? 어!
제동님 diligence 잘 쓰겠습니다.
아무 심심하면은 로켓 대봐야. 로켓 싫어, 멈춰.
반시계 방향으로 돌게요, 그러면.
아, 왜 주변에서 다 지옥폭탄 소리가 나지? 지뢰 소리처럼 들리네.
지뢰 폭탄. 선생님 어디에요?
저 요 밑에 있습니다.
나왔어요.
오케이.
여기를 이걸로 돌리고 여기를 이걸로 맞춘 다음에 이걸 올리면 되겠다.
우리는 이대로 반시계로 돌면서 저쪽에 레이더까지 갑니다.
오케이.
위에 이거는 이쪽에다 폭탄 한번 까고. 자, 팔, 육, 이, 칠.
육이칠.
오케이.
네, 전차 멀쩡히 살아있습니다. 저기.
사일로 해치업.
아이, 공타 좀 꺼내달.
죽었어요, 죽.
아,
왼쪽에서 수정포탑 부수고 진행합니다.
탱크를 다 쏴.
아, 뒤통수 한두 대 맞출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정리하셨구나.
쌍놈 새끼야. 쌍놈.
경비병이 다 쓸려 나갔다고? 이건 좀 귀한.
후퇴, 후퇴.
오케이. 어이구, 로켓 레이더.
살려드렸습니다.
아, thank you, sir.
그냥 빠져, 빠져. 여러분 빠지죠.
네, 저 어차피 샘플도 없었어가지고. 아, 잠깐만, 너 적병 한복판으로 나가면 맞을 것 같은데?
상대로 뭐 하고 계신 거죠?
폭격 던졌어, 폭격 던졌어, 폭격 던졌어. 아, 너무 짧은데? 괜찮아요, 그거.